좋은 습관을 만들고 나쁜 습관을 없앨 수 있는 정말 좋은 방법. 세 가지 포인트. 그렇게 했더니 생산성이 확 올라간 거야. 그때쯤에 이미 수입이 네 배로 늘었대요. 여러분, 제가 항상 이야기하잖아요. 내가 통제할 수 없는 건 어쩔 수 없어요. 그냥 놔둬요. 그리고 내가 통제할 수 있는 거에 집중하면 돼요. 자기가 선택을 할 수 있잖아요. 너는 자신을 돌볼 줄 아는 사람이야. 안녕하세요. 케리스와 다니엘의 엄마 케다맘입니다. 제가 요즘 그래서 Grit을 읽고 있잖아요. 이게 결국 grit은 아이큐나 재능을 뛰어넘는 열정과 끈기의 합으로 인해서 성공하는 그러한 능력, 그게 바로 grit이거든요. 근데 이게 열정만 있어서 재능만 있어서 되는 게 아니라 끈기가 진짜 중요하다는 건데, 여러분이 끈기가 의지에서 나온다고 생각하면 안 돼요. 습관에서 나오는 겁니다. 우리 아이들이 공부를 할 수 있는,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해내서 성공하려면 습관이 필요한 거예요. 열정만 가지고 의지만 가지고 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엄마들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또 정말 여러분들, 내가 정말 바라는 어떤 그런 사람이 되고 싶다, 내 인생 바꾸고 싶다, 이거는요, 습관을 바꿔야 돼요. 기존의 나쁜 습관을 없애고 또 나에게 없는 좋은 습관을 만들고, 이렇게 습관을 바꿀 때 인생이 바뀌고 나라는 사람의 정체성이 바뀌고 내가 원하는 정체성으로 바뀌는 거죠. 그렇게 살 때 아이한테 엄마처럼만 살아 <laughs> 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부모는 아이의 거울이고 그림자거든요. 좋은 습관을 가지고 나쁜 습관을 없애고, 이거 도대체 어떻게 하냐. 정말 정말 체계적으로 좋은 습관을 만들고 나쁜 습관을 버릴 수 있는 진짜 좋은 방법이 여기 책에 다 나와 있어요. 너무너무 추천합니다. 오늘 제가 포인트 세 가지를 알려드릴 거예요. 좋은 습관을 만들고 나쁜 습관을 없앨 수 있는 정말 좋은 방법. 세 가지 포인트. 첫 번째는 작게 시작을 해야 돼요. 정말 정말 작게, 말도 안 되게 작게. 내가 만들고 싶은 습관을 한번 쭉 적어보세요. 그리고 이 습관을 만들기 위해서 내가 스타터 단계, 아주 말도 안 되게 쉬운 행동을 하나 적고요. 그리고 습관을 축소하는 거예요. 그래서 얘네들을 이십일 일 동안만 매일매일 해보세요. 그러면은 이 워너비 습관이 실제로 만들어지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나는 매일 책을 삼십 분씩 읽고 싶어. 이런 습관을 만들고 싶어. 그쵸 여러분? 자, 그러면은 스타터 단계는 뭐냐면, 제가 생각할 때 스타터 단계는 일단 책을 사는 거예요. <laughs> 책을 사서 그걸 독서대에 펼쳐놓으세요. 독서대랑 책이랑 사요. 그리고 거기 딱 올려놓고 펼쳐놓으세요. 펴는 거. 이게 스타터 단계예요. 그 다음에 축소해서 습관을 만드는데요. 내가 바라는 이만한 습관은 삼십 분 독서잖아요. 그러면 이걸 위해서 일단 십 쪽 독서를 시작하는 거예요. 하루에 딱 십 쪽만, 다섯 장만 읽는 거예요.
근데 제 동생이 진짜 책 읽는 걸 좀 싫어하고 잘 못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제 동생한테 한쪽만 읽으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펼쳐져 있는 일 쪽, 이 쪽, 이쪽만 읽으라 그랬어요. 그리고 딱 뒤로 넘겨서 그냥 보지 말라 그랬어요. 이거를 이십일 일 동안 하잖아요. 그러면은 분명히 더 많이 읽게 되고 결국엔 삼십 분 읽기가 됩니다. 자, 그런데 책을 샀어. 펼쳤어. 근데 안 읽어. 보이지도 않아. 책을 어디 막 구석탱이에다 놔둔 거죠. <laughs> 그러면은 안 봐요. 두 번째 포인트는 뭐냐면 습관 스위치 앵커를 켜라. 앵커가 뭐냐면요, 기존의 습관들 있죠. 일상에 매일매일 하는 습관. 그게 앵커예요. 그 앵커 바로 뒤에다가 새 습관을 갖다 붙이는 거예요. 이거는 사실 아주 작은 습관들 책에서도 나오고 제가 정말 새로운 습관 만들 때 이 방법을 꼭 쓰거든요. 자, 여기서 되게 디테일하게 나오는데 아침 일과를 한번 쭉 적어보세요. 아침에 침대에서 내려선 후, 침대에서 일어나 앉은 후, 알람을 끈 후, 소변을 본 후, 변기에 물을 내린 후, 샤워기를 켠 후, 이런 식으로 아주 아주 구체적으로. 그래서 그 후에다가 새로운 습관을 갖다 붙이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아침에 침대에서 내려서자마자 오늘도 최고의 하루였다. 감사합니다. 이 말을 해요. 그리고 나서 바로 인증샷을 찍어요. <laughs> 저는 미라클 모닝 인증샷을 올려야 되니까 인증샷을 딱 찍자마자 일단 운동복으로 막 갈아입어요. 어, 화장실에 가고 싶어도 참아요. <laughs> 일단 운동복을 빨리 입어야 돼요. 러닝복을 막 입고, 그리고 화장실 가요. 그리고 나서 음량탕을 먹어요. 어, 그리고 나서 뛰러 나갑니다. 러닝을 하고 집에 들어오자마자 씻고 나서 바로 뭐 하냐? 저는 두 가지를 해요. 말씀 한두 구절을 읽고, 저는 이제 하나님 믿으니까 그 다음에 결해사원, 결국 해내는 사람들의 원칙, 이 책은 정말 제 인생책이어서 이거를 한 챕터를 읽어요. 그러니까 이거 두 개만 해요. 그러면 한 십 분, 십오 분 그렇게 하고 나면 이제 일곱 시가 넘어가요. 식구들 이제 아침 준비하고, 그리고 저도 이제 나갈 준비하고 그런 걸 해서 이제 여덟 시 나오거든요. 이게 저의 아침 루틴이에요, 매일매일. 근데 여기 책에서 그 에이미라는 사람이 나오는데, 이제 이 사람이 애가 셋인데 남편이랑 이혼을 이제 하려고 막 하고 있는 상황이고, 근데 양육권을 뺏기지 않으려면은 수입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이제 사업을 시작을 했는데 이게 잘 안 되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그러니까 너무너무 힘든 거예요. 어, 애들 돌보는 거를 남편한테 맡길 수도 없고 맨날 남편이 싸우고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일도 잘 안 되고 있고, 그런데 계속 이제 재택근무를 하는데 집에 오면은 계속 빨래 개고 막 이런 다른 집안일들을 하면서 시간을 다 보내고, 그러면서 자꾸 하루하루가 지나가고 이혼 이제 날짜는 다가오는데 통장 잔고는 여전히 없고 이런 상태니까 정말 미쳐버릴 것 같은 그런 상태였다고 해요. 근데 이 행동 습관 이 프로그램을 듣고 나서 이 사람이 이제 결심을 한 게 뭐냐면, 그 막내를 유치원에 데려다주고 차문을 닫잖아요.
차문을 닫는 꽝 하는 그게 앵커인 거예요. 차문을 닫자마자 앉아서 포스트잇에다가 딱 한 가지, 내가 정말 오늘 반드시 해야 되는 중요한 일 한 가지를 적었대요. 그리고 이제 계기판 딱 붙여놓는 거예요. 그리고 운전을 해서 사무실에 가는 거예요. 그럼 사무실에 가자마자 포스트잇 붙여놓은 거죠. 그걸 떼서 사무실에 딱 앉자마자 컴퓨터 딱 붙여놓고 이거부터 하는 거예요. 그렇게 했더니 생산성이 확 올라간 거야. 그래서 결국에는 나중에 이제 이혼 다 하고 나서 그때쯤에 이미 수입이 네 배로 늘었대요. 아, 나도 진짜 운동을 끝내고 나서 차에 타고 차키를 꽂자마자 저도 포스트잇에다가 <laughs> 그날 해야 될 가장 중요한 일 한 가지를 적어서 계기판에 붙이고 사무실에 들어오자마자 그걸 먼저 붙여서 그거부터 해야겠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내가 매일매일 일상에 반드시 하는 거 있죠. 원래 하는 습관. 거기다가 새로운 습관을 갖다 붙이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굉장히 쉬워요. 예를 들어서 어떤 자극 중에서 불쾌한 자극도 좋은 앵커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이 남편이 이제 이혼을 하고 나서 애들 때문에 가끔 봐야 되잖아요. 연락도 해야 되고 애들도 보여줘야 되고 하는데 만날 때마다 굉장히 모욕적인 막말을 해서 너무너무 상심하게 만드는 거예요. 근데 그 말을 할지 안 할지, 어떤 말을 할지, 얼마나 내가 기분이 상할지를 예측을 할 수가 없잖아요. 이것만큼 사람이 스트레스 받는 게 없거든요. 에이미가 그게 너무 힘든 거예요. 근데 남편이 언어폭력을 할 때마다 정한 거예요. 보세요. 지금 남편을 안 만날 수도 없잖아요. 아이들을 위해서. 근데 만날 때 어떤 일이 일어날지 예측을 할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통제할 수 없잖아요. 여러분, 제가 항상 이야기하잖아요. 내가 통제할 수 없는 건 어쩔 수 없어요. 그냥 놔둬요. 그리고 내가 통제할 수 있는 거에 집중하면 돼요. 에이미가 통제할 수 있는 건 내 감정이에요. 내 감정을 이 남편으로 인해서 상하게 내버려 둘지 말지를 자기가 선택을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기로 했냐면은 남편이 언어폭력을 할 때마다 나에게 나를 돌보는 내가 제일 기분 좋아지는 일을 하기로 결정을 한 거예요. 그때부터 남편이 이제 이상한 소리 막 하잖아요. 그러면은 듣자마자 어, 또 모욕을 주는군. 전부터 보고 싶었던 영화를 볼 때인 것 같네. <laughs> 이렇게 마음속으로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에게 반응을 하지 않고 어, 기분 좋게 그냥 작별 인사하고 그리고 그날 저녁에 친구를 만나서 영화를 보는 거죠. 그래서 그와의 대화를 막 곱씹으면서 괴로워하지도 않고 어, 그리고 그날 남은 하루를 하루가 다 흐트러지지도 않고 말이에요. 그래서 이게 약간 웃기는 논리이긴 한데 힘든 상황에서 어떻게 할 수 없는 상황에서도 이거를 앵커로 활용을 해서 <laughs> 좋은 습관을 만들 수 있는 거죠. 에이미 같은 경우는 자기 자신을 돌볼 수 있는 시간이 아예 없잖아요. 세 아이를 다 혼자 <laughs> 혼자 다 돌보면서 사업도 하니까 도저히 자기 자신을 돌볼 시간이 없기 때문에 남편이 모욕적인 말을 하는 그날 그때만큼이라도 자기 자신을 돌보는 시간을 가지기로 한 거죠. 그래서 그런 좋은 습관을 붙인 거예요. 이 나쁜 일을 앵커로 만들어가지고. 아, 진짜 눈물겹네, 눈물겨워. 근데 이 이야기의 약간 결론이 이렇게 했더니 오히려 이 남편도 되게 상태가 좋아져요. 왜냐면 사람이 반응을 하지 않잖아요. 막 마음 상해하고 막 뭐 예를 들어 울거나 뭐 화를 내거나 이런 걸 하지 않으면은 이게 나쁜 행동을 하는 사람들 재미가 없다고 그래야 되나? <laughs> 그래서 그걸 안 하게 된 거예요. 그러면서 둘이 되게 사이가 점점 좋아져서 오래지 않아 그는 모욕적인 언사를 완전히 그만뒀고, 그리고 이 년여 만에 그가 농담을 던지고 거기다가 막 웃고 이렇게 거의 약간 친구처럼 된 거죠. 이렇게 될 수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은 불쾌한 감정이 아니라 유쾌한 감정에 의해 변한다. 그러니까는 에이미 같은 경우는 이런 나쁜 자극을 활용해서 습관을 재설계했고 성공할 수 있었잖아요. 그래서 습관으로 일상과 마음가짐이 달라졌고 그 좋은 기분을 계속 느끼고 싶었고 그래서 자신감이 생겼고 그렇게 선순환이 일어나니까 동기도 더 강해지고 그래서 그전에는 어렵다고 여겼던 도전들도 더 할 수 있게 되었고, 그러면서 이 에이미가 작은 습관을 통해서 즉각적으로 긍정적인 감정을 느꼈기 때문에 이게 가능했다는 거예요. 세 번째 포인트는요, 뭐냐면 감정이 습관을 만든다예요. 이게 진짜 중요한 포인트예요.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축하하기에 대해서 얘기를 했잖아요. 정말 정말 여러분, 우리는 셀프 축하, 어, 셀프 칭찬 진짜 해야 돼요. 여기에서 되게 여러 가지 방법들이 나오거든요. 뭐, 예! 아자! <laughs> 여러분들 아주 아주 작은 거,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거, 막 책 펼치기, 십 쪽만 읽기 이런 거 있잖아요. 뭔가 하나 했잖아요. 그럼 혼자서 아자! <laughs> 처음에 좀 오그라들 수도 있어. 그렇지만 한번 해보세요, 진짜. 또는 손뼉을 치거나 고개를 끄덕이거나 엄지손가락을 추켜 세운다던가 잘했어 라고 속으로 생각한다. 어, 위를 보면서 만세를 부른다. 희죽 웃으면 내가 해냈어 이렇게 말을 한다. 이런 여러 가지 방법들이 나오더라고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어, 거울 보면서 혼자 이렇게 하이파이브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여기에 얘가 나오는데 사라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제 이 사람이 애들을 재우고 너무 힘든 거야. 그래서 옷도 갈아입지 않고 화장도 지우지 않고 그냥 애들 재우면서 옆에서 잠들거나 간신히 침대에 올라와서 잠들거나 이게 끝인 거예요. 화장을 지우고 <laughs> 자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이걸 알지만 아이들 돌보고 생활을 유지하는 게 너무 시급하니까 이걸 하지를 못하는 거예요. 근데 그러지 못하는 자기 자신이 너무 한심한 거죠. 너무 싫은데 이 나쁜 습관이 고쳐지지가 않는 거야. 근데 어느 날 이제 애들을 할머니 집에 맡기는 덕분에 이제 약간 힘이 남아서 잠자기 전에 처음으로 되게 오랜만에 <laughs> 세수를 한 거예요. 그리고 나서 얼굴을 닦고 거울을 봤는데 미소가 떠오른 거예요. 그러면서 자기가 스스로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잘했어, 사라. 세수까지 했네. 너는 자신을 돌볼 줄 아는 사람이야. 이렇게 자기 자신에게 축하를 한 거예요. 그래서 정말 오랜만에 자기 자신에게 실망 대신 만족을 느낀 거죠. 그래서 자기 관리를 조금이라도 하는 사람으로 딱 느끼자마자 이렇게 나오니까 어, 옷을 좀 정리를 할까? <laughs> <laughs> 그래서 원래는 밤새 옷을 던져놓는데 이제 옷을 옷장에다 건 거죠. 그러면서 이 즐거운 감정 있잖아요. 내가 해냈다는 이 감정. 이 감정으로 인해서 이 좋은 습관이 확대가 되는 거예요. 자, 여기서 주목할 것은 이거예요. 어느 날 밤 그녀가 원했던 행동을 했을 때 기회를 놓치지 않고 축하한 덕택에 저녁 일과가 습관화되었다는 사실에 주목하자. 이 단순한 시작이 그녀 자신에 대한 감정을 바꿀 수 있는 강력한 계기가 되었다. 그래서 나 자신에 대한 감정이 바뀌어야 돼요. 그래야 좋은 습관도 자리 잡을 수 있고 내가 원하는 정체성으로 내가 바뀌는 거예요. 이 축하하는 거는요, 진짜 습관의 영양제라고 표현을 해놨더라고요. 정말 여러분, 작은 습관들이 쌓여서 결국 큰 습관으로 확대가 되고 그래서 사람이 바뀌어요. 인생이 바뀌거든요. 이걸 하기 위해서 이 작은 습관을 했을 때 내 감정이 기뻐야 돼. 되게 뿌듯하고 행복해야 돼요. 그럴 때 이 습관을 계속 지속할 수 있고 이게 습관이 확대가 된단 말이에요. 막 습관에 관한 책들 보면은 반복해라, 그러면 습관이 된다 이러는데 아니에요, 아니야. 반복하는 건요, 어, 알에이에스 <laughs> 망상 활성하게, 우리의 목표, 확언, 긍정 확언 이런 거는 반복을 해야 돼요. 이거 반복해야 돼요, 여러분. 우리가 습관을 만들기 위해서는 반복해야 돼! 이게 아니라 작은 습관을 정말 정말 작게 만들어서 책을 하루에 삼십 분을 읽어야지, 삼십 분 읽는 걸 시작을 하지 말고요. 그냥 십 쪽 아니면 뭐 일 분 그 펼쳐진 그 페이지만 읽고요. 그걸 읽자마자 나를 축하해요. 내 감정이 기쁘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이 뇌가 와, 책 읽으니까 되게 좋네 이렇게 느낄 수 있게 뇌를 항상 속여야 돼, 속여야 돼. 뇌를 활용하세요, 여러분. 그렇게 해서 자, 우리에게 있는 앵커, 매일매일 일상의 원래 습관 있죠. 거기다가 작은 습관, 아주 아주 작은 습관을 붙여요. 그리고 이 작은 습관 하자마자 즉시 바로 축하하는 거예요. 이 세 개를 계속 하세요. 이게 다예요. 이렇게 하시면은 정말 이 작은 습관들이 다 쌓여서 어떻게 된다고요? 나라는 사람이 바뀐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정말 내가 원하는 거, 목표를 명확하게 하라고 했잖아요. 근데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는 반드시 습관이 필요해요. 루틴이 필요합니다. 루틴 없이 어떤 것도 이룰 수가 없거든요. 이 루틴을 만드는 거, 습관 만드는 거, 이 세 가지 방법을 기억해 주세요. 정말 정말 엄마들이 행복했으면 좋겠고요. 내 아이에게 엄마처럼 살아 라고 하실 수 있을 정도로 조금씩 조금씩 바꿔나가는 거 응원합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